네, 안녕하세요. 고릴라투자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새로운 한 주를 맞아 일단 오늘 증시는 이제 긍정적으로 좀 마감이 되었는데요. 기관 매수세가 좀 나타나면서 소폭 상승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요즘 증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개별 종목 이슈라든가 그리고 뭐 어차피 수급 쏠림, 그냥 누가 봐도 이제 이쪽으로 돈이 몰린다라는 이제 모습이 나타나면서 강세를 보이는데요. 또 최근에 이제 뭐 정치 테마, 정치 테마가 이제 아무래도 지금 뜨거운 화두가 되면서 정치 테마주에 진짜 막 고점이고 뭐고 간에 매수하신 분들 실제로 많은데, 제가 이제 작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정치 테마는 예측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매수를 항상 조심하시고, 정치 테마는 또 문제가 뭐냐면 이제 손실을 보게 되면 이제 물려버리면은 몇 년을 대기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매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자, 카카오게임즈인데요. 카카오게임즈가 이제 어, 시월 초 대비해서 상당히 엄청나게 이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바닥 대비해서 수익률이 뭐 사십 퍼센트 정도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뭐 장-, 이제 저번에 그러니까 칠월이나 여름이나 뭐 이때 물렸던 분들도 다시 연말에 지금 손실이 그렇게 크게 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고점 대비해서도 뭐 지금 손실이 십이 퍼센트 뭐 그 정도인 상황이기 때문에 좀만 기다리면 아무래도 주가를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그렇죠. 이제 결과야 이제 다시 수익으로 가더라도 고점 대비해서 이때까지만 보면 박살이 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내가 지금 뭐 팔만 원에 매수해가지고 육만 원에 어, 까지 버텼다고 해서 지금 수익, 뭐 수익이니까 잘했다가 아닙니다. 이렇게까지 엄청난 손실을 보고 나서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어? 그나마 다행인 거지, 여기서 내가 수익 봤으니까 결과적으로 잘했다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제가 항상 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게, 자, 당연히 뭐 팔만 원에 매수해서, 음? 팔만 지금 뭐 팔, 칠천구백 원이니까 한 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서 잘했다가 아니라, 차라리 이렇게 바닥에서, 어, 뭐 육만 팔천 원 정도에 매수해서 지금 이제 보고 있다면 이런 걸 이제 매수 잘했다고 하지, 여기 구간에서 이거 그냥 누가 봐도 이제 하락이잖아. 이 하락 트렌드에서 그냥, 어, 뭐 육십 일선이고 뭐 차트고 뭐고 간에 일단 매수하고 버틴 다음에 그냥 무지성으로 수익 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평소에, 어, 손절이라든가 그리고 매수를 보수적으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종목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오딘 개발사를 인수한다는 소식으로 현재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이제 뚜렷하게 이제 수급 쏠림 나타나는 거 보셨을 겁니다. 뭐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이 정도 수급이 나타나야 변동성이 나타날 수 있고요.
현재 그냥 보자. 근데 최근에 흐름을 보면 기관 매수세가 뚜렷하잖아요. 기관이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은 좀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이 매도세로 돌아서 버리면 또 다른 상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무리해서 어, 매매는 하지 마시고, 오늘 매수하셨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수익, 그러니까 오늘 매수했으면 또 얘기가 다르죠. 그러니까 육만 원대 매수한 사람이랑 오늘 매수한 사람은 분명히 같은 종목이지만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매도에 대해서도 분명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비중도 또 이상한 게 저기 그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비중이 안 커, 이상하게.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하는 와중에 매수한 사람들은 내가 이제, 응? 고점에서 사는 걸 어차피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비중 크게 들어가서 당연히 오 퍼센트 똑같이 수익 내더라도 어, 좀 큰 수익을 얻게끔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매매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이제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당연히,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아니 당연히 팔만 원에 샀더라도 지금 어, 비중 백 퍼센트 들어갔으면 수익률이 얼마냐 이렇게 느끼실 수 있지만, 주식을 이제 장기적으로 보다 보면요, 어, 절대로 이제 위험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수익을 내가 냈기 때문에 잘했다가 아니에요. 그동안 이제 저도 이제 많은 사람을 봐왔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자기가 뭐 백 퍼센트 비중 들어가서 뭐 대출을 해서 신용 써서 수익 냈다. 나 이번에 뭐 오천만 원 벌었다. 이러신 분들이 어, 반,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해 나가면 다 재벌되죠. 그게 아니니까요. 한 번은 무너집니다. 그 한 번 무너질 때 완전 박살나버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오천만 원 벌었는데, 야, 나 이거 주식 고수야, 잘해, 막 이러다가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삼십 퍼센트 손실 보면, 대출한 상황에서 비중까지 커버리면, 예, 박살나죠. 삼십 퍼센트 정도 손실로도, 예, 그 수익이 다 날아가 버리는 그런 상황들이 실제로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뭐 비중 조금씩 보수적으로 하라고 하는 이유도 그런 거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 퍼센트만 수익 내도 충분합니다. 예, 계산기 두드려 보시면 이제 한 달에 오 퍼센트나 분기 오 퍼센트 수익 내더라도 원하시는 수익은 충분히 내실 수 있을 거고, 오히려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달에 오 퍼센트 수익 내는 것조차도 엄청나게, 어, 말도 안 되는 목표다. 이거야말로, 어, 그게 가능하겠냐 이런 얘기가 나와야 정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카카오게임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음, 그럼 난 뭐 십만 원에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육만 원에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이제 처음 상장해가지고 오만 원에서 아직 가지고 계신 분도 있고, 뭐 다양하겠지만 일단 목표가를 저는, 어, 구만 천 원까지만 보겠습니다. 어, 목표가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어차피 전고, 그러니까 최근 이제 팔월달 고점 정도는 당연히 뚫어버리겠죠. 팔월달 고점 근처이기 때문에 좀 뚫어버리고 구만 천 원까지 일단은 볼 수 있는데, 자, 구만 천 원 이제 뚫어, 구만 천 원까지 일단 보고, 네. 여기서 아마 이제 어차피 이제 재료가 없잖아요. 재료 오딘 개발사 지금 품었기 때문에 지금 강세 보이는 건데, 일단 이제 구만 원 넘어가면은 이제 매도세가 어느 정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예, 구-, 뭐 정확히 제가 고점을 맞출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제 매도세가 나타나면서 구만 원, 그러니까 다들 이제 십만 육천 원 보잖아요. 어떻게 보면 토론방에서 전고점이 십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이거 십만 원까지 뭐 불가능한 목표가 아닌데, 구만 원대부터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개인들이 보통 보는 목표가를 솔직히 기관 입장에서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그 전에 매도를 해야죠. 그래야 걔네들이 어, 매도를 하는데 좀 원활하게 갈 수 있을 거고, 그러면 이제 고점 근처 진짜 십만 원 가더라도 개인들 거래가 활발하게 가면서 개인들이 묶여버리는, 뭐 주가가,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은 진짜 지금 십이만 원, 십삼만 원도 충분히 보시겠지만 십만 원 정도, 구만 원, 십만 원 사이에서 그냥 이제 횡보하거나 그런 식으로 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만 원대에서 이제 청산하고 또 새로운 종목, 어차피 주식은 이천 개가 넘는 종목이 있고, 어, <clears throat> 어차피 주식이란 게 무한대로 강세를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네, 구만 원대에서 청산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지금 팔만 원 후반인데, 자, 오늘의 시가 근처 정도 수준이 팔만, 팔만, 팔만 이천구백 원 보겠습니다. 이제 주가 변동성이 좀 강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팔만 이천구백 원 보고요. 팔만 이천구백 원 이탈 시에는 뭐 칠만 원 중반 후반까지는 충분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지, 완전 지지다 이런 건 아니지만 일단은 이제 이게 하락으로 돌아서면은 패턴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패턴 자체가 여기서 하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소폭 조정 나오면서 다시 완만하게 강세를 보여야 되는데, 지금 이 흐름에서 팔만 뭐 삼천 원 근처를 깨버린다는 거는 완전히 뭐 <clears throat> 차익 매물 쏟아지면서 이때, 그러니까 지금 이, 이 흐름 나타날 가능성이 있죠. 이때 이제 패턴처럼 그냥 이제 어, 어느 정도 음봉 나오고 팔만, 여기서 팔만 삼천 원까지 가면은 몇 퍼센트 이상의 이제 음봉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 실리면서 하락 나오면 좀 그거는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소폭 하락하면서 강세 나타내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면, 네, 상당히 주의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제가 모니터링해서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